가격은 할인해서 34,000원. 이렇게 그레이 컬러 한 컬러 나오고 되게 얇은 소재예요, 언니들. 후들후들한 얇은 소재고 사이즈 스몰부터 X 라지까지 나옵니다. 소재 되게 이렇게 얇은 소재. 그리고 핏은 그냥 일자 와이드 핏? 이렇게 뒷밴딩이라 편하고요. 딱 언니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고 그냥 딱 일자 느낌 와이드 핏인 것 같아요. 가격은 34,000원 할인가로 드리고 이렇게 뒷밴딩이라 편하고 사이즈 스몰부터 X 라지까지 나옵니다. 정 사이즈 하시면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정 사이즈 하시면 이렇게 뒷밴딩이라 되게 편합니다.